세 번째 패턴입니다. 조금 전 두 번째 패턴에서는 좀 머리가 <laughs> 아프시지 않으셨나요? 아주 간단한 숫자이긴 하지만 덧셈을 加라고 배우고 뺄셈, 나눗셈 다 연습을 했었죠? 세 번째 패턴에서는 숫자는 나오진 않고요. 조금 새로운 어법이 나오기는 합니다. 자, 우리 어떤 패턴 회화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화문이네요. 자, 우선은 큰 소리 한번 읽어봅시다. 자, A 문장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하죠. 快到春节了，你该回国了吧? 라고 얘기를 하니까 상대방이 对，后天我回韩国去. 뭔가 돌아가는 것 같죠? 자, 문장에서 새로 나온 단어하고 어법도 제가 간단히 체크 좀 해드릴게요. 快到春节了. 자, 우리 첫걸음 문법을 열심히 하신 분 또는 패턴의 중간중간에 있는 어법과 관련된 내용을 열심히 하신 분이라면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동작이 지금 일어나지는 않았지만 곧 그 동작이 일어날 것이다라는 제가 일명 뭐라고 한다겠죠? 임박했다, 임박형 이렇게 기억을 하라겠죠? 바로 그 문장입니다. 그래서 快到春节了, 곧 춘절이 도착한다. 즉 춘절인데 춘절은 바로 설날인 거죠. 곧 설날이라서 你该回国了吧. 너 돌아가야 할 때이지, 돌아갈 때이구나 라는 표현으로 该什么什么了 라는 표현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맞아 라고 얘기를 하면서 또 얘기하죠. 后天我回韩国去. 后天이니까 모레죠. 그죠? 저는 모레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라는 내용인데요. 여러분들이 단어를 보셨을 때는 별로 어렵지 않죠. 回家 또는 回国 할 때 사용을 했던 표현이잖아요. 여기서 많이 틀리는 내용이 뭐냐면, 자, 한국으로 돌아가다 또는 한국으로 돌아오는 방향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쵸? 중국으로 돌아가다도 있고 중국에 있다면 중국으로 돌아오다도 될 수가 있죠. 근데 원래 우리는 귀국하다는 표현은 그냥 回国만 했어요. 回韩国. 상대방이나 화자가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서 돌아오는 방향, 돌아가는 방향을 나타낼 때가 필요하죠. 그게 바로 무엇이다? 방향 보어예요. 그래서 방향을 보충해주는 보어가 이번 세 번째 패턴에서의 첫걸음 문법에 해당이 되는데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간략한 문법은 첫걸음 문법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저는 예문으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턴 회화에서는요. 자, 우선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거, 저희가 12과에서 이 완료형의 了, 어기조사의 了 용법할 때 임박형을 배웠었거든요. 예문으로 우리 복습을 할게요. 곧 비 내리려고 해요. 어떻게 하면 되죠? 要下雨了.
快要下雨了 이렇게도 된다고 했죠. 또 다른 예문은요. 생일이 곧 옵니다 라는 표현, 생일이라는 단어 生日就要到了,生日就要到了 라는 표현. 가장 기본은 뭐다? 要什么什么了. 임박함을 더 긴박함을 나타내려면 快什么什么快要 혹은 就要를 써줘야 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요. 바로 두 번째가 바로 방향보어입니다. 방향보어 그다지 어렵지는 않아요. 자, 우선은 우리가 동작의 방향이니까 쉬운 동사를 한번 갑시다. 걷다가 뭐죠? 걷다. 걷다. 그쵸? 走이죠. 제가 여기 있습니다. 상대방한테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말한다 생각하시고요. 걸어옵니다. 그 남자가 걸어옵니다. 그쵸? 그러면 말하는 사람 쪽으로 가까이 온다라는 거죠. 걸어서 走 오다 来. 그러니까 여기서는 오다라는 표현으로 뜻이 사용됐지만 화자 쪽으로 가까이 오는 방향으로 보충해준다 해서 방향보어입니다. 走来,走来. 그가 걸어가네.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쪽에서 지금 멀어져 가는 거죠. 멀어져 가는 방향을 보충해주고 싶으면 동사 뒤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가다라는 뜻 去를 써주면 되죠. 走去. 걸어갔다, 走去了. 그런데 방향보어가 来나 去만 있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외적인 거는 첫걸음 문법 그리고 보충 있는 표현은 저희가 예문으로 간단히 정리를 드릴게요. 자, 지금 보니까요. 선생님은 이미 들어오셨습니다. 화자가 있는 쪽으로 지금 장소 안에 있다라는 거죠. 이쪽으로 들어왔다라는 거니까 老师已经进来了. 그죠? 지금 화자는 지금 안에 있다라는 거겠네요. 자, 그리고 선생님은 이미 들어가셨습니다. 그럼 화자는 지금 어디 있다는 거예요? 밖에 있는 거죠. 선생님이 들어가셨습니다. 老师已经进去了. 이런 방향을 나타낼 때 来나 去. 중요한 건 목적어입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 선생님이 어딜 들어갔는지 모르죠. 근데 교실을 들어갔다고 하셨다거나 했거나 또는 뭐 누군가가 사무실을 들어갔다고 했다거나 목적어가 오죠. 근데 목적어가 장소 목적어일 때는 来去 무조건 앞입니다. 来去 무조건 앞. 그래서 선생님이 교실로 들어왔다. 老师进教室来了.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장소 목적어만 기억하세요. 来去 앞. 그리고 더 자세한 거는 우리 첫걸음 문법에서 어순 정리해서 많이 많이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 패턴입니다. 와, 어느새 이렇게 또 열심히 따라서 저를 와보니까 벌써 마지막 패턴이죠. 세 번째 패턴 기억나세요? 자, 걸어오십니다. 走来了. 그죠? 걸어갔습니다. 멀리 가는 거 走去了.来去. 그런데요, 네 번째 패턴에서는 지금 책을 살짝 보니까 뭔가 막 많아요. <laughs> 이 많은 게 왜 나왔는지 우선 패턴의 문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대화문인데요. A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我想买点东西带回去送给父母 라고 얘기를 했고요. 상대방이 얘기를 합니다. 看来你真是个好女儿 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자, 우리 단어랑 같이 문장 설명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A 문장. 我想买点东西. 저는 想 뭐뭐 하고 싶습니다. 买点东西. 약간의 물건 좀 사고 싶습니다. 带回去送给父母. 부모님께 선물을 드릴 거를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laughs> 라는 겁니다. 제가 좀 직역 좀 해드렸어요. 자, 여기 문장을 보면요. 몸에 지니고 어떤 가는 동작을 얘기할 땐 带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뭐 휴대폰을 지니고 있다, 带手机. 그런데요. 그것만으로는 이걸 지니고 돌아가는 는지 뭐 이런 표현을 할 때 바로 방향보어를 사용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조금 전에 세 번째 패턴에서는 가까이 오는 방향 그리고 멀리 가는 방향 뭐 이런 걸로 来去만 사용했는데 좀 더 구체적인 방향을 보충해주는 단어들이 나와졌네요. 지금처럼 回去라든지 回来라든지. 그러니까 이거는 원래 있는 곳으로 이 친구가 가는 거잖아요. 부모님께. 그래서 지금 부모님께 드릴 선물을 사갖고 가는 거니까 回去라는 지금 방향보어가 붙어 있는 거고요. 조금 이따 방향보어 정리하고 우리 패턴부터 정리할게요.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상대방이 看来 보아하니까 你真是个好女儿. 야, 너 정말 아주 좋은 딸이구나. 훌륭한 딸이군요. 라는 내용으로 지금 내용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방향보어 来去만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좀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하려면 복잡해지겠죠. 복잡합니다. 복합 방향보어입니다. 자, 복합 방향보어는 간단해요. 단순히 来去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뭐 윗방향도 있고 윗방향에서도 위로 올라오는 방향이 있고 위에서 내려오는 방향도 있을 것이고 그런 걸 더 구체적으로 나타내주기 위한 거니까요. 저랑 같이 읽어주고 뜻으로 한번 설명을 하는 걸로 갈게요. 자, 우선은 来去랑 합해지려면 기본으로요. 윗방향 上 다들 아시는 단어잖아요. 그쵸? 아랫방향 下 in의 방향, 영어 in이요. 들어온 진입의 방향 进, 밖으로 나가는 방향 出, 원래 있던 장소, 원래 있던 곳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방향 回. 그 다음부터 조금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뭔가를 이렇게 사이에 놓고 어떤 건너는 방향이에요. 라는 단어 过가 있고요. 그리고 이 마지막 단어는요, 여러분들 잠자리에서 일어나다 뭐였죠? 起床 기억나세요? 그 단어를 설명을 할 때 중국인들은 침대에서 생활을 했다. 그래서 침대에서 일어나다 起床. 起라는 단어 자체가 아랫방향에서 윗방향으로 일어나는 방향입니다. 起. 그런데 얘네들이 来去랑 앞에서 좀 더 자세하게 됩니다. 자, 上来,上来 올라오는 방향이겠죠. 자, 上去는요 아래에 있어서 위로 올라가다라는 방향이 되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의 단어로만 그대로 해석하시면 돼요. 자, 下来,下来 내려오는 방향이겠죠. 下去 내려가는 방향입니다. 자, 进来进去 들어오는 방향이고요. 进去 나 들어가다인 거죠. 밖에 있어서 进去이고요. 出来出来 무슨 뜻일 것 같아요, 여러분? 그쵸? 나 오다 있는 그대로의 단어로 해석하시면 돼요. 자, 出去 나 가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고요. 回来 돌아오다, 回去 돌아가다. 过来는요 건너오다, 过去 건너가다. 그런데 여러분들 별표입니다. 起라는 단어 자체가 아랫방에서 윗방향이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起去는 없습니다. 반드시 起来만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복합방향보어 꼭 기억을 해주셔야 첫걸음 문법을 할 때 여러분들 헤매지 않으세요. 꼭 기억하세요. 자, 예문 볼게요. 그는 걸어서 올라옵니다. 他走上来了. 네, 了가 있으니까 올라왔다가 되네요. 그가 걸어서 올라왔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고요. 자, 그는 뛰어나갔습니다. 他跑出去了. 뛰어서 나간 방향을 나타낼 때 跑라는 동사 뒤에 出去라는 방향보어가 같이 쓰여져서 더 보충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上来上去下来下去 꼭 기억하시고요. 여기서 플러스 하나 더요. 자, 우리 패턴을 보니까 회화에서 看来 봐서 오다. 보는 방향이 어떻게 오는 방향이 있어? 화자 쪽으로. <laughs> 그쵸? 뭔가 좀 어색하죠? 이게 방향보어에서는요. 원래 가지고 있는 의미에서 약간 좀 파생된 의미로 관용어적인 표현이 정말 많거든요. 여러분 중국어를 공부하다 보면 그런 형태가 정말 많을 거예요. 바로 이 看来도요. 看 뒤에 동사 뒤에 来라는 방향보어가 있긴 하지만 봐서 막 일로 <laughs> 오는 그런 방향이 아니라 보아하니 어떤 생각이라든지 추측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뭐 起来라는 표현도 사용할 수가 있어서 보아하니까 라는 표현으로 그는 올해 한 30살쯤 되어 보여요. 여기에서는 起来나 혹은 来를 써서 판단이나 추측의 의미로 사용되는 파생적인 의미네요. 看起来他今年大概30岁 이런 표현이 나와져 있고요. 자, 들어보면 정말 듣기 좋다라는 표현, 판단으로 했을 때라는 표현이겠죠. 这首歌听起来真好听. 이거 외에도 정말 많은 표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한꺼번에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看来 혹은 看起来 그리고 들어보니까 听起来 라는 표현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